안녕하세요. 실전 영어 회화 English Grammar for Speaking의 저자 송원입니다. 제가 쓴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책의 디자인을 보시면요. 노란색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기 전에 아, 이 책은 조금 쉬운 교재이구나 라는 생각을 드실 수 있도록 노란색으로 준비를 했고요. 회화, 영어 회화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것을 위해서 만들어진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회화를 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책 소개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한국어와 영어를 매치시켜서 동사, 형용사 등의 용어 사용 없이 이해가 가능하다고 써 있어요. 제 강의나 그런 걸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특징이 저는 뭐 주어다, 서술어다 그런 말을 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이해하실 수는 있습니다. 어떤 거인지는 한번 제가 안을 들여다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 중에 또 하나, 이게 평서형, 질문형, 부정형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연습을 할 수 있게 만들어졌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책 내부를 살펴보면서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많은 양의 연습 문제와 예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아마존에서 받은 코멘트예요. 이거를 제가 꾸며서 쓴 게 아니라 정말 이 제 책들 보시면은 일본인을 위한 한국어 책, 외국계, 그러니까 영어를 말하는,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들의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한국어 책, 이건 중국인을 위한 한국어 책, 이건 한국인을 위한 일본어 책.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예요. 그래서 조금 더 어렵고 문법과 문법의 형태로 만들어진 책입니다. 실제로 얻은 이러한 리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책을 썼고 훌륭하신 분들이 검수를 해주셨어요. 네, 책의 완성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검수를 했습니다. 자, 첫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외국어를 빠르게 습득하기 위한 방법들이 나와 있어요. 이 방법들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어들을 공부하실 때 한번 읽어보시면 충분한 어떤 예행 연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길을 먼저 알고 가게 된다면 조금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여러 외국어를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이제 깨달았던 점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볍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이렇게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목차가 나와 있어요. 알파벳 읽기, 쓰기부터 나와 있습니다. 초급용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영어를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들도 놓치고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만든 교재의 특징이 쉬운 걸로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이 42과 이거를 보시면 want to라고 나와 있고 저는 고 싶어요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게 제가 말한 문법입니다, 여러분. 문법이 주어, 형용사, 동사, 명사 이런 말이 문법이 아니라 제가 주장하는 문법은 바로 이 고 싶다, 이게 문법인 거예요. 자, 영어에서는 want to가 고 싶다예요. 그래서 I, 누가 하는지 그냥 I, 나면은 I를 더해서 I want to를 만들죠. 그 뒤에다가 한번 붙여보세요. 이거를 이해하기 쉽게 한국어로 먼저 보세요. 자, 보시면 어떤 단어든 여기다 넣어보세요. 가다, 먹다, 자다. 자, 저는 가다 고 싶어요. 문법이라는 것은 아, 가에서 다를 떼고 고 싶어요를 붙이는구나. 바로 이게 문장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고 싶어요. 저는 만나고 싶어요. 마시고 싶어요. 공부하고 싶어요. 운동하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여러 단어들을 쓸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영어에다도 그대로 대입합니다. 그러면 I want to go, I want to sleep, I want to drink 여러 가지 문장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아까 전에 표지에서 봤던 내용처럼 저는 뭐뭐 하고 싶어요, 이것만 연습을 하게 되면 질문을 하는 순간에 당황을 하게 돼요. 뭐냐면 계속 평서형만 연습을 했다 보니 질문한 연습을 안 한 거죠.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냐? 질문을 연습하면 되겠죠. 그래서 질문을 연습하실 수 있게, 근데 항상 가고 싶어? 먹고 싶어? 라는 질문을 했을 때 나는 가고 싶을 수도 있는데 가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부정형, 이렇게 저는 가고 싶지 않아요. 저는 자기 싫어요. 저는 사기 싫어요. 저는 운동하기 싫어요. 여러 가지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게 이렇게 세트 하나의 문법으로 이 세 가지의 세트를 공부하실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문뿐만 아니라 대답도 yes 아니면 no로 하실 수 있게 알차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영어의 특징인데요. 모든 외국어를 공부하실 때 여러분 그 외국어의 특징을 알고 공부하시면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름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의문이 들죠. 아, 이 언어는 왜 이렇게 하지? 왜 저렇게 하지? 근데 언어의 특징을 먼저 알고 넘어가시면 그 의문이 사라집니다. 머릿속은 더 깨끗해지겠죠? 그래서 왜라는 의문을 갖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특징을 알고 가시면 매우 좋습니다. 자, 1과에서는 이렇게 알파벳이 나왔는데요. 알파벳도 이제 최대한 한국어에 맞게, 한글에 이렇게 맞게 다 나열을 했어요. 자, 이것들을 보시면서 영어를 여태까지 읽는 연습을 해보지 못한 분이나 부족하게 했던 분들 다시 한번 완벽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라고 해도 발음을 또 잘하시는 분이 계시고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랬을 때 조금 어느 정도 익숙하다 해도 내가 아직은 부족한 발음, L 같은 발음이나 뭐 이제 V 같은 발음, 뭐 아니면은 F 같은 발음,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한 번씩 다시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의 발음도 어느 정도 잡고 갈 수가 있겠죠. 자, 대문자, 소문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연음 이런 건 아마 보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이제 영어를 저도 스스로 공부하면서 어려웠던 점들, 그런 것들을 기억해내면서 다 이렇게 하나하나 거기에 맞게 준비를 했습니다. 뭐 PH 발음이 F 사운드가 난다, TH 발음 뭐 어떤 한국어에는 없는 소리가 난다, 이런 것도 한 번씩 꼭 짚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이 발음 부분에서는요, 저희 오디오 클립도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실전 영어 회화 치시면 이제 원어민이 녹음한 저희 이 교재에 맞춰서 녹음한 것도 있으니까 무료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말 뭐 이런 것들 흔하지 않게 나오는 거예요. 다른 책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실전이라는 말에 걸맞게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실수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넣었고요. 자, 이 정도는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여기까지는. 근데 진짜 이제 시작하는 거는 바로 이 단원부터죠. 자, 아까 예로 들은 고 싶다 부분을 한번 참고를 해볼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자, 바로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단어만 넣으시면 돼요. 동사, 명사, 형용사 이렇게 넣으세요. 그런 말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바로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되다, 되고 싶어요. 지다, 지고 싶어요. 뭐, 고 싶어요. 이런 게 있죠. 자, 또 저의 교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거예요. Want to를 분명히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상하게 외국인들이 얘기하는 거에서 want to를 듣기가 좀처럼 쉽지가 않아요.
자, 실제로 말을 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인데 그러면 이 친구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 그럼 want to를 줄여서 wanna 라고 얘기를 한다. 자, 이런 것들을 짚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에는 물론 이렇게 줄여서 쓰진 않겠죠. 뭐 중요한 자리에서는 줄여 쓰지 않겠지만 그래도 일상 회화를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얘기하는 것도 나도 알아들어야 되고 나도 외국인처럼 말하고 싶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것들을 따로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 want to be a singer 이거보다는 I wanna be a singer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것처럼 여러분도 자연스럽게 연습하시라고 매 과마다 줄임말이 존재하는 것들은 다 이렇게 해드렸어요. 그래서 줄임말도 연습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자, 연습 문제 양이 많아요. 이 양이 많다는 것은 이 한 과를 했을 때 완전히 익히고 넘어가시라는 의미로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디에서 짜집기하고 베껴 쓰고 그런 거 아니고요. 이 흰 백지에다가 저희가 진짜 손으로 하나하나씩 써가면서 편집도 제 손으로 하나하나 해가면서 정성스럽게 만든 연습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보시면서 단어 같은 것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쉬운 단어인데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예요. Organize a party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런 단어를 새로 알았으면 내가 만약에 파티를 열고 싶어 했을 때 콩글리시처럼 I wanna open a party 이게 아니라 I wanna organize a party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회화, 원어민들이 정말로 사용하는 회화가 가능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쪽은 단어 공부도 할 겸, 그래서 단어를 이렇게 다 하나씩 써놨거든요. 단어 공부도 할 겸 이 문법과 새로 맞춰서 이렇게 공부를 하실 겸 준비를 했습니다. 모든 과들이 다 똑같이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다음 과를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질문, 이번에는 1, 2, 2를 가지고 질문하는 방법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 보시다시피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런 연습 문제랑 다르죠? 자, 이번에는 부정문. 고 싶지 않아요. 말인즉슨 기 싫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가기 싫어요. 먹기 싫어요. 만들기 싫어요. 만나기 싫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넣을 수 있게 이것만 알게 된다면 이렇게 가다 먹다 자다 이런 쉬운 단어 말고도 어려운 단어들도 여러분들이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교재의 특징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건 말고도 또 이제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Final test인데요. 이쪽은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내용들 하나하나 이제 다시 되짚어가면서 기억을 하고 있는지 또 한 번 자극을 시켜서 기억 속에 깊게 저장할 수 있도록 준비한 테스트입니다. 만약에 이 문제를 풀다 긴가민가한 부분이 있다 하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과로 넘어가셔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돌아와서 맞는지 아닌지. 지금 이것의 정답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제대로 하고 있나, 옳은 길을 가고 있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 옆에다가 편리하도록 다 써놨어요. 자, Final Test 1이 있다면 Final Test 2가 있다는 뜻이겠죠. 이 부분도 자기 혼자 보시면은 뭐 do나 does를 사용하여 문장을 만드시오. 문장을 만드시오라는 말인데 이 부분을 그냥 나 혼자 공부를 한다면 그냥 내가 쓰고 싶은 문장을 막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페이지를 여러분이 친하게 지내는 외국인 펜팔 친구 혹은 실제로 만난 친구가 있다면이 아니라 반드시 만드셔야 돼요. 반드시 만드시고 그분과 실제로 만남을 했을 때 혹은 영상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서로 언어 교환을 하면서 도와줄 때 이렇게 내가 만든 문장을 한번 보여주고 맞는지 틀린지 확인을 받으시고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같은 문장을 한번 그 나라 언어로 만들어 보라고 하세요. 그러면은 뭐 am, are, is는 우리의 한국말에서 예요, 예요니까 저는 학생이에요. I'm a student 이렇게 썼는데 상대방 외국인 친구는 한국어를 배우기 때문에 저는 학생이에요. 이렇게 서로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이제 재밌게 활용할 수 있는 페이지예요. 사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응용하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재밌는 쪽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정답 페이지예요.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한 번이라도 더 보실 수 있도록, 어떤 분들은 이거를 잘라갖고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해달라 하고 하시던 분도 계셨는데 그것보다는 저는 좀 전통 방식을 고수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옛날에 사전 찾듯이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자, 이제 뒤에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리뷰인데요. 이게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한국 분들이 써주신 건데 제 네이버 스토어팜에 실제로 제 책의 사용 후기들을 이제 긁어와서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를 한 건데 그런 리뷰를 만들 때도 저는 어느 업체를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지인을 해서 뭐 부탁을 한다거나 그런 방법 사용하지 않았고요. 정말 순수하게 얻은 그런 리뷰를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이렇게 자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책 등도 실전 영어 회화. 자, 이 책은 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이 가능하시고 또 전국에 있는 교보나 영풍문고, 알라딘 등에서도 구입이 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보고 싶으신 분들 한번 보시고 구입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정말 회화를 할 수 있도록 만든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는 자신감이 나름 있고요. 또 저의 새로운 방식 중에 하나는 카카오톡 오픈 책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와 소통하면서 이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는 분들은 채팅방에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실전 영어 회화를 치시면 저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바로바로 답장은 못 해드리지만 이제 일과가 끝나고 시간이 날 때마다 보면서 하나하나 제가 첨삭을 해드리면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채팅방 참여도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저의 책 실전 영어 회화, 정말 혼을 담아서 만든 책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